자, 원악마대 귀마장기입니다. 자, 면포. 양귀상, 양귀상 같은 거 그러네요. 찾길 열고 양귀상 장기를 두십니다. 무섭죠? 양귀상 장기. 마가 빠져나오겠네요. 오호, 어차피 너는 못 잡는다. 자, 상도 나가줄게요. 자, 무시하고. 지금 이거는 지금 포가 차를 때리기 때문에 그치, 잡아야 되고요. 어, 자, 이거는 이것도 살려줍니다. 자, 잡고요. 나중에 상으로 사 한 방 때린다? 아이, 때려라. 자, 가두고. 음, 상들이 다 사라졌어요. 제가 이제 외사인데 외사라서 힘들 수도 있겠네. 반대로 돌고 싶어 하는 거죠. 돌아야죠. 안 돌아요? 나중에 마가 여기 왔다가 이런 데 와서 사 한 방 때리겠다. 음, 사 한 방 때리신다. 포가 쳐달라 하면 상대차가 가서 말을 지키거나 하기 때문에 크게 뭐 저기 달라질 게 없어요. 음. 큰일 났군요. 저는 이제 양사가 없네요. 큰일 났군요. 사가 없는데. 사가 없어요. 수비 잘할 수 있을까? 바꾸긴 좀 그렇고.
일단 묶어주고 포가 이거 때리면 아프니까. 와우. 일단 뭐 방법은 없네요. 나중에 여차하면 차가 포를 때려야 되나? 이 졸 하나가 참 속썩일 것 같은데. 계속 내려오는 게 무서운데. 야, 이거 양사가 없어서 너무 불안해요. 지금은 포가 이거 때렸을 때 마가 잡으면 외통당하는 그림이고요. 야, 이거 장기 참 아슬아슬하네. 그럼 다시 내려가야 되나? <laughs> 이러면 다시 내려가야 되나? 궁을 살짝 올려볼까? 아, 근데 궁 올리면 포가 이렇게 넘어오니까 좀 위험한데. 아, 지금 포가 자리를 해갖고 공격을 해야 되는데 지금 수비하기, 수비하기 바빠. <laughs> 수비하기 바빠서 특히 할 방법이 없네. 아슬아슬한 궁수비. 다음 수 밀겠다예요. 자, 그래도 밀면요. 자, 지금은 여기가 지금 포가 말을 묶었으니까 차가 포를 때리면 저 외통당합니다. 장군 한번 치고. 아, 장군 치지 말고 다른 데 갈 걸 그랬나? 마들어간 수가 굉장히 아프겠네요. 어차피 포가 못 잡으니까. 포 돌면서 장군? 이건 수비 안 될 것 같은데. 어차피 마장수도 외통수고, 차가 포 먹어도 외통, 마장도 외통.
이거는 수비가 안 돼요. 지금 차가 포 먹어도 외통이고요. 포 이렇게 넘기면은 마장의 외통수고요. 그래서 이거는 뭐 버티려면 차가 이거 때려서 버텨야 되는데 의미가 없죠, 이러면. 자, 수고하셨습니다. 자, 귀마 대 귀마장기입니다. 찾길 확보. 자, 귀마 올라가고 중포 간다. 그 소리네요. 음, 중포 안 가네요. 양득을 하신다. 양득수. 내릴까요? 내리네. 올리고 싶었는데 아까는 차가 여기 있었기 때문에 올리면 마가 상을 때릴 수 있죠. 마가 잡으면 상한테 차가 죽으니까. 그래서 차가 여기서 왔다 갔다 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지키실 줄 알았어요. 음, 나중에 뭐 차가 이런 데 올 수 있다. 마가 나가면 이렇게 붙이겠다. 뭐 이런 소린가? 아니면 마가 나갔을 때 여기를 때리겠다는 소린가? 자, 마한테 상 걸렸고요. 자, 이건 뭔가요? 자, 때리면요? 포가 걸리고 마가 걸리고, 마가 때리면 포가 잡았을 때 차가 선수 걸리고, 졸 올리면 포 도망가고, 밀고 포 뒤로 빠지면 이거 밀겠다? 아, 이거를 보셨구나. 자, 제거. 자, 다음 수 이거 또 땡겨오는 수가 있네요. 상이 요 자리 가면 이렇게 붙일 거고, 그쵸? 이렇게 붙이겠죠? 자, 마가 나가면 땡기나? 그래도? 그러면 마가 가서 포. 크, 이러면서 마가 여기 잡겠다 이거네. 자, 마가 가서 포. 자, 마가 가서 차. 자, 차로 졸 잡고. 아! 야, 이건 아프네. 자, 장군 한번 치고.
포로 마 한번 때리고 면상 가고, 자, 포 살리고, 뭐 상은 뭐 줘야죠. 자, 차가 가서 졸 달라. 자, 그냥 때려버릴게요. 자, 차가 가서 졸. 차가 지키해야겠죠? 아, 차가 사 때린다? 살짝 틀어주고. 차가 지켜야죠. 근데 지켜도 이 졸은 죽습니다. 지키면 붙이고 들어가면 죽어요. 이렇게 지킬 수도 있군요. 몰랐네. 자, 궁으로 잡으면 요장군에 날라간다 이거네. 야, 이런 게 너무 싫다. 자, 일단 포다리 끊고. 점수가 역전됐네요. 왜 살을 안 올릴까? 포다리 넣고 포 넘어가는 게 좋을 텐데. 중앙을 잡으신다. 자, 와, 이렇게 해서 지킨다? 올려서. 야, 이러면 선수 뺏기네. 이랬. <laughs> 야, 이거 계속 계속 시달리네. 포는 살아가겠다. 포는 살아가는군요. 뻥이야. 얘네들 좀 부담되네. 아니, 여기서 대처를 하자고요? 야, 근데 얘가 얘가 변수네. 헉? 어? 땡기면. 네, 수고하셨습니다.